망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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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즌이 왔어요. 빙구당 망고 듬뿍 주촌의 케이크 팔아요. 이건 내가 하는 광고. 대구 대구 골드 망고 무지개 망고까지 대구 대구 애플
남동마이 마하차노 프리미엄
브라질 호주 대만 대루까지. 국내 국내산은 왜 비싼가요? 국내 국내 후숙 후숙 후숙을 잘하자.
실화가 갑자기?
나는 냄새만 맡아도 알아. 망듬 망듬 디자인특허 등록 망고 듬뿍 망고 망고 김해에서 망고의 신 망신 망신. 그래, 나는 망신. 나는 빙구당 망신. 망신 let's go! 야, 뒤에 생각 따윈 집어치우고 이 어그로가 제대로 먹힌다면 광고 효과 있겠지. 이건 나의 취미라 공개하는 건 처음. 광고 효과 먹히도록 목소리는 좀. 케이크 사진만 올리면 심심하지. 결국 이런 관심이 대세. 사장끼리 춤추고 노래하는 경쟁의 대회. 특이하겠지 이런 베이커리. 사시미 망고 썰어서 가지런. 이건 특허 내꺼 자부심. 김해 망신.
에이!